안녕하십니까. 윌비스 교정팀에서 이제 교정직 Total Solution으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는 이제 유안석입니다. 이제 교정직 Total Solution으로 해서 저희는 이제 원스톱으로 여러분들 패스에 이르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교정학, 형사정책, 형사소송법 이렇게 해서 이제 기출문제 해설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교정학은 지금 이제 기출 해설 강의가 이제 18강으로 해서 지금 이제 완강해서 이제 곧 업로드가 될 겁니다. 업로드가 이미 이제 되어 있겠죠. 자, 그럼 이제 형사정책에서 형사소송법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교정 승진 보시는 이제 공무원 분들의 이제 요청이 있어가지고 형사소송법을 이제 교정학 지금 이건 완강이 됐고요. 완강이 되었고, 지금 두 번째로 형사소송법을 할 수밖에 없는 좀 구조가 되었어요. 이제 교정 승진 보시는 분들, 이제 교정 승진 보시는 이제 분들의 요청에 의해 가지고 이제 형사소송법을 먼저 이제 강의를 하고, 이제 마지막에 형사정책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강의를 이제 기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형사소송법 이제 진행되게 되는 이제 구조이고요. 지금 이제 교정학하고 형사정책에서 이제 이렇게 이론편이 92문제와 이제 182문제를 가지고 이론편이 이제 이렇게 문제 구성을 해 놓았는데요. 지금 이게 기출문제집에서 그 이론편 그 교재를 딱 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해가지고 그 정리해 줘야 되는 쟁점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들까지 같이 해서 기출문제를 쭉 강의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이론편에서 교정학 형사정책은 거의 커버가 돼요. 자, 틀리라고 낸 새로운 문제가 있으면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것까지 커버하기 위해서 분량을 이렇게 너무 넓힌다라고 하는 건 이제 비합리적이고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기출문제집에 정리되어 있는 이론편, 이제 교정학 92문제, 형사정책 182문제로 이론편은 한 95% 정도가 완성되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교정학에서 213문제하고 형사정책에서 227문제가 이제 법령 문제인데, 이 법령 문제로 해서 여러분들 다 법령집 뭐 나름대로 하나 가지고 있을 텐데, 그 법령집 자체가 사실은 그냥 법 다운받아 가지고 그대로 그냥 편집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효과적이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그거라도 여러분들이 여러 번 보셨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게 좋은 거고요. 아무튼 이제 이 법령편을 이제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기출되어 있던 이 법령 지문에서 아, 어떤 문제들이 기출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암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법령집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완을 해 주셔야 이제 이 교정학 형사정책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교정학 법령집은 이제 조만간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조만간 출간해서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게 될 거고요. 형사정책 법령집은 조금 이제 고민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교정학에서 이제 교정학은 완강 이게 18강으로 되어 있고요. 18강이고 원래 15강으로 예정했는데 한 이제 3강 정도가 이제 늘어난 형태이고요. 형사정책도 아마 한 22강에서 25강 정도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사소송법은 이제 35강에서 40강 정도로 예정하고 있는데 이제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탄력적으로 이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교정학, 형사정책, 형사소송법으로 이어지는 이제 이게 원스톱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합격 또는 승진에 이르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책의 그 앞표지를 보게 되면은 이제 저에 대한 이제 간단한 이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교정학에서 형사정책, 형사소송법을 강의하는데 전혀 이제 문제가 되지 않고 아주 훌륭한 이제 그런 경력들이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형사 이제 소송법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사소송법에 지금 이제 책이 이렇게 나왔죠. 교정학, 형사정책, 형사소송법. <laughs> 딱 보면 여러분들 테라 캔맥주 먹고 싶지 않습니까? 예, 이제. 이렇게 해서 책 다른 이제 기출 문제집하고 게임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 강의를 이제 접하게 되시는 분들도 이제 책을 보고 이제 저한테 이제 오게 되는, 저를 이제 만나게 되는 형태일 텐데, 이제 책 자체가 이제 완전 레벨이 다르죠. 그 출판사에서도 이제 최고의 디자이너 동원하고 이제 책이나 종이 이제 이런 것들 아주 이제 최고 이제 퀄리티 있는 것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형사소송법 파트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형사소송법을 보면서 여러분들 이제 어차피 형사소송법전 이제 요거 하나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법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 가지고 복습할 때 조문 조금 확인하셔도 되고요. 자, 그게 없다라고 하면 요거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형사소송법 강의를 하면서 가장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만든 이제 교재가 요거예요. 되게 얇은데, 자, 이거는 아는 만큼 보입니다. 아, 훌륭한 교재다 이렇게 느껴지게 되면은 그분 자체가 형사소송법에 이제 실력이 있다라고 라는 이제 반증이 될 수 있고요. 아무튼 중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출 해설 강의를 가면서 아, 이 조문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형태의 그 멘트들이 있게 되면 그 법전 조문을 꼭 이렇게 찾아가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법전 제일 뒤에 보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숫자 정리 있잖아요. 숫자 정리하고 중간에 단순 암기사항이 있어요. 단순 암기사항으로 해가지고, 자, 할 수 있다 또는 하여야 한다 해서 틀린 지문으로 구성하는 것들, 또는 자, 제일 우리가 이제 형사소송법 공부하면서 그 하자 치유가 되는 거 있잖아요. 하자 치유. 하자 치유 여부가 문제가 되는 것들, 요거 여기 이 법전 뒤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해서 형사소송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형사소송법 법전, 제 법전이, 자, 이건 그냥 이게 불후의 명저입니다. <laughs> 예, 불후의 명저이고. 자, 그럼 이제 기출문제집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입하여 가지고 저를 만나고 계실 거고요. 저는 이제 그 기출문제집의 해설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형사소송법에 이제 우리 기출되는 지문들은 조문하고 이제 판례로 구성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판례는 개념을 설명하는 기본 판례로 나와서 이제 이 기본 판례에 해당하는 건 이제 단순 암기상에 해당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개의 하나의 사건에서 나오는 이제 그 판례인데 여러 개의 쟁점이 있는 판례를 중요 판례 또는 리딩 케이스라고 해요. 리딩 케이스는 무조건 시험 문제에 나오고 아주 중요한 거고, 이거 자체는 사실관계까지 다 알아줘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본 판례, 단순 암기 판례, 중요 판례, 이제 여기에서 이제 결국에는 시험에서 우리의 이제 그 점수 차이를 내게 하는 건 비슷하면서 서로 다른 절차와 판례를 누가 누가 많이 암기를 했느냐, 이제 요거 가지고 시험 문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출 지문에서 선지가 나와 있을 때 그 선지 하나만의 그 문제에서 정답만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정답을 찾고 그 정답과 비슷하면서 다른 절차와 판례를 함께 해줘야 돼요. 함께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암기를 해 주어야 저희가 실제 시험에서 고득점을 맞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해설 중간중간에 팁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요거 자체가 제 교재 형사소송법 기출문제집 해설에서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수험생으로서 조금 자, 이 판례와 비슷한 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 절차와 비슷한 게 뭐가 있었지? 라는 것들이 이 팁으로 정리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제 간단한 두 문자 정리도 두 문자 암기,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두 문자라고 하는 건 이제 교정학에서도 설명 간단하게 했는데 쓸데없는 두 문자를 만들게 되면 오히려 독이 돼요, 독. 시험에 꼭 나오게 되는 거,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두 문자를 만들고 그 두 문자 자체가 약간 직관적으로 잘 와 닿을 수 있게끔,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직관적으로 와 닿을 수 있게끔 약간 이제 연상도 이제 동원을 하고요. 특히 이제 형사정책에 가게 되면은 암기해야 되는 그런 그 내용들, 학자와 이론들 연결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두 문자 암기 플러스 단순히 두 문자 하나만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어거지로 그 두 문자를 이렇게 암기사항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연상작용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워딩을 만들어서 이제 꿀팁, 예. 자, 두 문자 암기 and 연상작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해서 기출문제집 당연히 정답은 찾아야 돼요. 그런데 그 정답과 비슷하면서 달리 출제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렇게 판례들을 같이 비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출문제 해설 강의인데 여러분들은 기출문제집 요것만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형사소송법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저희 그 교정직 Total Solution, 이제 one stop pass, 이제 교정직 유안석의 이제 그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을 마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형사소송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